이번엔 양주시 삼숭동에 위치한 새싹정원 방문해봤습니다. 6시에 방문해서 6,000원 결제했고요. 지금 비어있는 음식이 많이 보이는데 이건 점심때 추가되는 음식들입니다. 여기 김치찌개 고기 실하게 들어있고 아주 맛있습니다. 김치도 아주 얼큰하고요. 김치찌개 전문점을 능가하는 맛. 야, 진짜 역대 최고의 김치찌개. 와, 진짜 맛있었습니다. 제육도 맵거나 짜지 않고 고기 맛이 좋아서 맛있지만요. 그 옆에 김치찌개가 너무 극한으로 맛있어서 그 맛이 묻혀버릴 정도예요. 미역국 맛 괜찮았습니다. 예, 나쁘지 않았고요. 그 옆에는 김이랑 치킨 너겟인데요. 치킨 너겟 아주 맛있었습니다. 예. 톤 무침 간 적당하고 맛있었고요. 오뎅볶음 그냥 평범한 맛인데 그냥 아는 맛이라서 더 좋았습니다. 시금치 괜찮았고 겉절이 김치도 괜찮았습니다. 햄 평범했고 버섯볶음 약간 느끼했는데 그냥 먹을만 했습니다. 여기 계란 후라이를 해먹을 수 있고요. 숭늉도 아주 구수하고 맛있어서 두 번 떠먹었네요. 여기 파래무침이랑 깻잎장이 특히 맛있었습니다. 다른 건 뭐 잘 익고 맛있었습니다. 여긴 야채 코너고요. 밥이고 그리고 매실차. 매실차 연한 매실 맛이고요. 약간 단데 예, 맛있었습니다. 예, 괜찮았고요. 그리고 커피도 있네요. 커피는 좀 맹탕이었습니다. 별로였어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